최종엽? <laughs>
아, 그건 아니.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토크쇼 고혜성쇼입니다. 오늘 정말 또 특별한 분, 그러니까 항상 저는 특별한 분만 제가 모신다고 하는데 오늘도 정말 특별한 분입니다. 인문학 분야에서 저는 이분이 최고다! <laughs> 인문학의 대가, 네, 우리 최종엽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조금 길게 하셔도 됩니다. 인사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저 공자의 말 저자 최종엽인데요. 어, 저는 그, 이, 예전에 직장 생활을 뭐 한 이십 년 정도 했고요. 그 사십 대 중반에 이제 회사를 나와서 지금까지 그 에이치알 컨설팅 회사를 좀 어, 하면서 어, 세컨 잡으로 이제 뭐 강의도 좀 많이 시작을 했고요.
아,
그다음에 인문학 서적 좀, 좀 몇 권 써서 최근에는 이제 논어 강의를 좀 주로 많이 하고 있는 그 최종엽, 아, 뭐 뭐랄까 <laughs> 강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최종엽 인문학 대가님.
네.
<laughs> 아, 저는 진짜로, 아니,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인문학 책을 나름대로 좀 이렇게 봤는데, 정말 가장 정말 쉽고 뭔가 심플하면서도 핵심적인 이야기를 딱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제가 강연도 듣고 뭐 책도 제가 봤는데, 아, 정말 논어, 특히 논어에 있어서는 최고 권위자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 그 더 권위자가 있으세요? 다른 분?
아, 그럼, 그럼요. 우리나라에 뭐 많죠.
아, 근데 저는 못 봤어요. 근데, 아, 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
아,
<laughs> 아니, 가장 최근에 나온 책 제목도, 야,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공자의 말. 이게 어떻게 논어인데, 논어를 네 글자로 해서 <laughs> 공자의 말로, 그죠?
네.
<laughs> 야, 요 책이 나왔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 네, 공자의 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라인아웃으로 예스이십사다 <laughs> 가까운 서점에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야, 책을 그럼 공자의 말까지 몇 권을 총 쓰신 거예요?
지금 책을 한 열세 권 정도 썼고요.
어, 열세 권을.
어, 네. 이제 논어 관련된 책은 지금 요 공자의 말이 네 번째 책으로 나왔습니다.
아, 논어 관련된 책은 이번에 이제 네 번째 책.
네.
야, 공자 전문가님 맞으시죠? 최고 권위자신 거죠. 예. 어, 이런 문장을 제가 어디서 봤거든요. 논어를 읽고 난 후에 삶이 변화가 없다면 그 사람은 논어를 읽지 않은 것이다.
맞습니다.
이 문장을 제가 봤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걸 냉정하게 저도 제 스스로 판단하면 저는 읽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읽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책은 다 봤지만 읽었다고 말을 못 하겠어요.
예. 아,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진짜로요?
아, 그럼요. 그거를
아니, 십 년을 논어를 공부하셨는데.
아, 근데 이제 아는 거하고 이거는 실행하는 거하고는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쭉 책을 좀 보긴 해서 내용을 많이 알긴 하지만 실제로 그럼 이 그 말처럼 행동을 행- 행하느냐 사실 그거는 뭐 아니 아니죠.
예. 예.
힘들죠, 사실은요.
아유, 너무 겸손하신 거 아- 아닌가요?
아니, 저희 집사람이 늘 저한테 쿠사리 주는 게 그거예요.
예. 예.
제발 좀 말대로 해라. 말대로 하면 좋겠는데 <laughs> 말대로 안 하니까 그게 문제지.
<laughs> 이야, 아, 이렇게 속까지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면 이거 나중에 강연 안 들어오면 어떡해요?
그래서
<laughs> 아니, 오히려 또 이런 모습을 더 어우, 겸손하시고 진솔하시다 해서 어, 더 많이 또 들어올 수 있겠네요. 예. <laughs> 예.
논어를 논어가 원래는 만 오천 자예요.
예.
한문으로.
예.
그러니까 길지요, 사실은.
예.
근데 이 만 오천 자를 요즘 단어로 딱 세 글자로 줄인다면 뭐라고 줄일 수 있을까 이게?
세 글자로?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세 글자로 줄인다 하면은 지금 바로 그냥 즉석에서 떠오르는 게 최종엽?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최종엽 작가님. <laughs> 논어하면 최종엽.
아, 아, 그건 아니죠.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아니, 세 글자면 배우, 배우, 배우다?
배우다, 배우다.
배우다? <laughs> 배움, 두 글자로 배움입니다.
예, 예.
왜냐면 이게 배움을 되게 많이 강조하셨잖아요.
그렇죠. 마, 맞아요, 맞아요. 아니, 논어가 이제 배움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어요, 사실은요.
예.
그래서 어, 배울 학자가 논어에는 이제 육십 번 이상이 나오거든요.
예. 아우, 많이 나오네.
많이 나오죠.
예.
그러니까 배움에 관련돼서만 관심만 있어도 논어책 오백 개 중에 육십 개, 육십 개 <clears throat> 이상이 배움이기 때문에 거기서 많은 통찰력을 얻을 수 있어요, 사실은요.
아, 예.
그래서 요즘 사람들도 배움에 관련해서 기, 기본적이고 이런 뭐 철학까지 아니더라도 논어에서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논어를 세 글자로 고쳐라 그러면 저는 리더십이다 이렇게 고쳐요.
예. 아, 리더십.
리더십. 리더십. 예전 그러니까 옛날 말로는 그러니까 요즘 말로는 리더학, 음, 예전 말로는 군자학.
어, 맞는 것 같네. 어. 리더학. 아, 군자학.
군자학.
아,
왜냐하면 사실 논어는 군자를 어떻게 좀 잘 키우기 위한 군자 양성을 위한 교과서라고 봐도 돼요, 사실은.
아, 아, 그러니까 왕을 만드는 그런 학문이 원래 논어다.
음. 꼭 왕은 아니더라도 물론 이제 예전, 예전에 보면 군자 그러면 어, 높은 사람이고 그러니까 학문적으로 좀 높은 사람이고 그렇죠.
아, 예. 아, 군자가 거기 왕도 있고 뭐 양반이든 뭐 하여튼 예, 그런 분들 다 군자라고 했죠. 아, 예,
도덕적으로 탁월한 사람도 군자인데 요즘에는 뭐 그걸 꼭 굳이 우리가 군자라고 부를 필요 없잖아요.
예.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laughs> 요즘에 군자라고 했다가 이게 뭐야, 노- 노땅 소리 들죠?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그분들이 다 누구냐면 리더죠, 사실은.
리더.
우리나라의 리더들 분들이 많이 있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 리더잖아요, 사실은.
예. 예.
그러면 정말 리더다운 리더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정치를 한다.
음.
정말 정치가다운 정치가를 하려면 경영을 한다.
음.
경영다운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뭐 그 학, 그러니까 이 학문을 한다. 학문다운 학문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리더가 돼야 되잖아요, 사실은요.
아. 예.
그 리더가 되기 위한 뭐랄까 이게 지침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침서. 아.
첫 번째 단계가 뭐예요? 하기 시습지 불영여로예요. 왜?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배운 것을 필요할 때마다 내가 연습하고 복습하고 익히면 그런 것은 굉장히 삶에 있어서 아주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즐거움이 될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 학습이에요.
음. 아.
리더가 되려면 공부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죠, 당연히.
자기 분야뿐만 아니라 많은 분야를 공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예. 예.
요즘 너무나 공부 많이 하잖아요. 사실, 사실 보면 다 리더가 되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예. 예.
자, 리더의 일 단계 학습 단계 필요하다. 리더의 이 단계 유붕자원박래 불용낙호. 이것은 친구들이 있어 멀리서 찾아오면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뜻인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벗붕자지요. 벗붕자.
예.
벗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으로 얘기하면 뭐 친구라고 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확대 해석하면 나와 함께 같이 일하는 동료들, 뭐 같이 일하는 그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함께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어떻게 잘 보낼 수 있어야 그 사람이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예. 음. 아.
우리가요, 아무리 친한 친구도 늘 즐거운 것만 아니걸랑요.
예. 그렇죠. 재미없을 때도 많고 싸울 수도 있고 삐지고.
<laughs> 예. 그러면 그, 그 다음에 직장에서 내가 과장인데 우리 과원들이 열 명인데 열 명과 늘 즐거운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laughs> 예.
너무 힘들잖아.
예.
하지만 리더는 이 열 명들과 함께 얼굴 낯짝 붉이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는 뭐랄까 그 도량, 이런 게 어느 정도 갖춰야 리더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아.
그 이 단계보다 사람들과 잘 보내야 된다.
아. 아.
자, 삼 단계가 뭐냐면 인부지불원 불력군자오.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아도 마음 상하지 않고 화내지 않고 내가 이렇게 극복할 수 있다면 그런 사람이 바로 리더다.
아.
이런 얘기잖아요. 이건 뭐 제가 또 설명드릴 것도 없잖아요. 리더로 앞에 나온 사람이 누가 팔로우들이 아니면 같은 팀원들이 뭐 한마디 했다고 그래서 픽 토라지고 뭐라고 그랬다 해서 뭐 화만 내고 상사가 뭐라고 그랬다 해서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우. 어. 어. 음.
그거를 누를 줄 알아야 돼요.
인내하고 참고 이해하고.
인내하고. 그러면 그리고 나 그렇죠. 그리고 자기 뜻이 맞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도 자기는 킵 고잉 앞으로.
아. 음, 아무리 욕을 하건 뭐 험담을 하든.
그렇죠. 네. 그렇게 좀 어느 정도 수련이 돼 있어야 되죠. 자, 그러니까 이게 삼 단계라는 거예요.
야.
첫 번째 단계 학습, 두 번째 단계 인간관계, 세 번째 단계 자기 뭐랄까 자기 관리.
예. 아.
자, 그러면 리더가 될 수 있잖아요.
이러면 이게 그래서 지금 세 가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나머지 사백구십구 장 안에 다 녹아있다.
아, 맞네요. 이게 큰 뭔가 이 하나를 가지고 이제 푼 거네요. 그 다음부터는.
그렇죠, 그렇죠.
야, 진짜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드물고, 이 세 가지를 정말 만약에 다 자유롭게 구사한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최고의 리더가 되는 거네요.
네.
아, 하여튼 논어를 한 단어로 해서 리더학, 군주학이다라는 새로운 또 이 패러다임을 만드셨네요.
논어 어렵지 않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laughs> 아니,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야, 이쪽 시장을 또 다 잡으시려고. <laughs> 이 리더십, 리더학이 필요한 데가 모든 뭐 학교, 회사, 공무원분들 뭐 모든 곳에 이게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 논어를 우리가 딱딱하고 뭔가 고지식하고 옛날 느낌의 그런 책이 아니라 정말 우리 누구나 이걸 배워야 되는 리더십, 리더학이다.
<laughs> 다, 다죠.
그걸로 해서 많이 이게 좀 이제 펼치시려고 하시는 거죠. 야,
아니, 이제 논어를 좀 이렇게 자주 읽어보고 많이 읽어보고 하니까 그런 생각들이 좀, 좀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쉽게 할 수 없을까.
아우, 너무 좋은데요. 예.
왜냐면 논어 그러면 아까 처음에 뭐 우리가 말씀 나눈 것처럼 너무 어렵다, 고루하다.
예. 예.
왜 지금 시대가 언젠데 공자왈 맹자왈 지금 이러느냐라고 하는데 조금만 더 한 페이지만 넘겨서 좀 이렇게 살갑게 다가가 보면 아, 이거는 정말 우리가 정말 필요한 리더십 쪽에 진짜 이거보다 좋은 책이 없을 것 같다.
예. 아.
그래서 인무원려 필류근호.
예. 예.
중요한 단어는 원려라는 단어인데 멀리를 생각하라 이런 뜻인데요.
예. 아.
자, 멀리를 생각하라는 게 요즘 말로는 쉽게 그 무슨 얘기냐면 목표를 가져라.
비전, 꿈.
비전, 꿈.
아.
비전과 드림, 꿈을 가져라 라는 얘기예요, 그게요.
야. 어우, 지금 전율이 왔어요, 지금. 전율이 왔어요.
그러니까 어려울 때일수록 조금 지금 당장 생각하지 말고 조금 삼 년으로 생각해보고 오 년으로 생각해보고 십 년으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그렇다고 뭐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금방 없어지진 않죠.
아. 당장 사라지는 건 아니겠지만, 아, 극복할 수 있다.
예. 뛰어넘을 수 있다, 이게. 극복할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그렇죠. 어, 실제 그렇잖아요.
예.
좀 우리가 지금 오 년 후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진 않을 거잖아요.
그렇죠. 예.
십 년 후에는 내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음.
과연 과거 십 년 후 전을 생각해 보면 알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때를 생각해서 좀 더 희망을 갖고 꿈을 갖고 미래를 갖자 우리가.
어.
이게 요즘에도 맞는 말이지만 정말 놀랍게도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가 했던 말이라는 거죠.
와. 지금 이천오백 년 후에도 이렇게 코로나 시국으로 힘들 걸 예상을 하시고 <laughs> 공자님께서 <laughs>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힘든 날은 없어요. 제가 그러니까 신문을 봐도 아, 오늘은 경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laughs> 오늘은 국민들이 다 행복하네요. 이런 적은 단 하루, 하루도 없었잖아요.
그렇죠.
항상 사건 사고 끊임없고 늘 경기 안 좋다고 <laughs> 매일같이 신문에 나오는데 맨날 이게 사람들이 우울해하고 뭐 남 탓하고 아우 죽겠니 살겠니 막 좌절하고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고 원려 멀리 내다보고 비전을 갖고 꿈을 갖고 희망을 갖고 그러면 해결이 된다.
음, 네.
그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극, 극, 극복, 극복해낼 수 있다.
이야, 어우 지금 전율이 또 오네. 전율이 또 이렇게 자리에서 이 찌릿찌릿하면서 쭉 딱 왔어요. 오, 여운이 길게 가는데 지금 여진이 있는데 여진이 오, 오, 여, 어,
그래서 원료를 그러면 목, 목표를, 목표를 제가 간략하게 세 가지로 좀 한번, 한번 얘기, 말씀드려볼게요.
예, 예.
목표, 일단 장기적인 목표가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큰 목표가 필요하고, 가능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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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하나는 간절한 목표가 필요하다. 간절한.
아, 간절한 목표.
왜? 지금 작더라도, 작더라도 나한테 소중한 게 있잖아요.
어, 음,
사실 그 간절한 걸 생각하면 아침에 정말 벌떡벌떡 일어나게 되고 뭔가 힘들어도 뛰어나갈 수 있잖아요.
아,
그 간절함 때문에.
아,
그런 것들이 작더라도 그 정말 소중한 목표다, 그게.
아.
그런 게 원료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아니, 이렇게 논어를 공부를 하시고 이렇게 쉽게 그걸 풀어서 공자님 대신에 지금 이천오백 년 후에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듣고 보니까 어떠세요?
네.
정말 쉽지 않습니까? 저는 와, 너무 쉽고 와, 그 어떤 책보다 아, 이거 정말 읽어야 될 책이고 와, 정말 우리 삶에 너무나 적용이 되는 게 크겠구나. 그런 느낌을 딱 받아요. 어. 야, 진짜 이 시국에, 이 정말 코로나 시국에 이 논어를 읽고 나서 여기서 큰 뭔가 깨달음을 얻고 이 삶이 좀 바뀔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죠?
그러려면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돼요.
아, 한 가지 더. 예.
<laughs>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돼요.
예.
성상근야 습상원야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딱 여덟 글자예요.
어.
이 여덟 글자 안에 인생의 <laughs> 노하우가 저는 다 들어있다라고 생각하는 얘기예요.
다, 다 들어갔어요, 그냥? 어.
간단해. 성상근야 습상원야. 자, 네, 성상근야부터 설명드릴게요.
예.
성, 성은 이제 그 사람의 본성, 사람의 천성 이런 거예요.
예.
사람이 가지고 태어나는 거.
예.
그것은 성, 상, 서로 상자. 사람의 본성과 천성은 서로 근, 가깝다, 가까울 근자예요.
아.
사람은 누구나 비슷, 비슷하다라는 거죠.
아, 비슷하다.
사람은 누구나 천성과 본성이 사실 비슷비슷하다.
음.
하지만 무엇으로서 승패가 갈리는가 봤더니 습상원야라고 그랬어요. 습상원야. 습, 습은 연습, 복습, 학습할 때 습자예요.
아.
반복하는 거.
아.
이 습 때문에 서로 원, 멀원 짝을 나요?
네.
서로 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배우고 누가 더 많이 그걸 복습하고 그거에 따라서 차이가 난다.
차이가 난다.
아.
원근.
아.
사람의 본성은 서로 가깝지만 그 사람이 무엇을 반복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인생이 멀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아.
자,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이제 보면은 그 이 세상에서 저랑 가장 천성이 비슷한 사람이 누굴까? 저희 형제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예.
뭐 부모님이 같으니까.
예.
혹은 천성이 비슷한 사람들은 우리 그 동창이나 예를 들어서 크게 보면 그 사람들이 뭐 어, 비슷하잖아요.
네, 네.
사실은요.
네, 네.
거기서 뭐 크게 차이도 안 나고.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한 오십 년, 육십 년 살아보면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은 이렇게 아직도 좀 힘들게 살고 있고 한 사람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잘 살고 성공해, 성공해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 차이는 과연 어디서 온 것인가?
네, 네, 네.
아, 이 사람은 머리가 좋아서, 이 사람은 좋은 대학 나와서, 이 사람은 뭐 잘생겨서가 아니라 공자가 얘기하기는 이 사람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무엇을 반복했고 이 사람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어떤 것을 반복했고 그 반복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오늘의 이 사람이 됐고 A가 됐고 오늘의 B가 된 것이다 라고 하니 내가 가지고 태어난 게 살짝 모자란다 치더라도 사실은 매일 무엇을 반복하느냐에 따라서 결국은 십 년, 이십 년 후의 인생은 달라지게 된다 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공자가 얘기했다는 거죠.
음. 아. 음. 아.
지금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천오백 년 전에 얘기했다는 거죠.
아.
자, 그러면 그런 원리들이 지금 필요, 불필요한 것인가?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우, 너무 필요한 거죠.
음.
그러니까는 실제 뭐 서울대든 하버드든 나왔다고 해도 차이가 크잖아요. 그 대단한 학벌을 가지신 분들도 직장에 들어가도 거기서 차이가 크게 나고 성공과 뭔가 좀 실패가 되는 게 예를 들어서 책을 뭔가 공부를 뭔가 하여튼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계속 올라가는 거고 아무리 학벌이 좋고 뭐 집안이 좋아도 그런 습을 하지 않고 반복적으로 뭔가 계속 노력하지 않으면 정체되거나 오히려 뒤로 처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 논어에는 그 리더에 대한 그런 가르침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가장 강력한 어구를 뽑으신다면, 예.
네. 아, 뭐 가장 강력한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정말 필요한 필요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것도 여덟 글자로 돼 있어요.
예. 예. 네.
선행기헌 이후종지다.
아.
이제 이런 말인데요.
리더라면 아마 이거를 하는 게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선행기헌, 이거 무슨 자 선, 행, 먼, 선행기언, 기언, 그 말.
예. 예.
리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 말을 선, 먼저 행, 행하고. 그러니까 선행, 음, 리더는 보통 앞에 나와서 말을 많이 하잖아요, 사실은.
아, 말하기 전에 먼저 행하라. 아.
근데 자기가 해보지도 않고 말하는 경우도 사실 종종 있잖아요.
음. 음, 많죠. 예, 회사에서 사장들이 뭐 자기는 그렇게 안 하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리더라면 선행기언 해야 된다.
예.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먼저 행하가 리더 스스로가 먼저 해보고 그러면 이후 종지, 그 이후에 다른 사람들은 말하지 않아도 따를 따라온다.
아. 아, 다른, 아.
따라온다.
어우, 이거 진짜 리더학이네요, 진짜 논어는.
예, 예.
아, 이거 인문학 하면 논어인데, 어, 인문학보다도 리, 리더학이네요, 정말.
그렇죠? 그냥 노, 어, 논어 리더하게 해요, 사실은요.
와, 그러니까 솔직히 인문학 하면 좀 딱딱하고 약간 고지식한 느낌이 있는데, 어, 리더학 하면, 어, 왠지 누구나 좀 쉽게 다가갔을 수 있는, 그죠?
음,
이 말만 이렇게 바꾼 건데.
필요한, 필요한 거죠.
<laughs> 근데 진짜 리더의 정수네요. 와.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을 먼저 행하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알아서 따라 말을 안 해도 따라온다 이게 사실은. 사실 이 함께 이 뭐 팀장 팀원들은 사실 팀장의 뒷모습을 보는 거잖아요.
예.
저 사람이 언행일치가 되는가, 예, 자기는 해보지도 않고 얘기를 하는 것인가, 뭐 이런 거 그- 그럼 뭐 다 알죠 사실은요.
음. 아.
어, 말은 안 해도 리더십이죠 따지고.
야. 아, 오늘 정말 공자 얘기 하여튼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즐겁고, 아, 저 너무 행복하네요. 정말 이런 고품격, 고퀄리티, 이 레벨우가 상당히 높은 이런 토크를 참, 여러분들은 공짜로 지금 또 들으시고 <laughs> 너무 하여튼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아, 마지막으로 나중에 또 계획이 제가 뭐 살짝 들었지만 이제 이 공자님 말씀뿐만 아니라 다른 또 분들도 다른 훌륭하신 분들, 예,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훌륭하신 분들 또 이렇게 또 지금 공부를 하셔가지고 또 많은 분들에게 또 말씀을 전해주신다고 하는데 <laughs> 그거 좀 잠깐 좀 피알 좀 해주시죠.
네. 아, 음. 아, 네. 그 이제 논어 그리고 이제 뭐 사서 삼경 이런 쪽으로도 이제 그 어, 약간씩 책을 읽어보면서 과연 이것을 가장 그 이 실행을 잘 잘하신 분이 누군가라는 측면에서 약간 보니까 조선 후기 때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눈에 확 띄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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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분이 가장 이 공자님의 가르침을 행하셨다.
어, 예. 그러니까 실제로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서 실학으로서.
아. 어. 어, 그 대표적인 분이 정약용 선생입니다.
어, 예, 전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다산 정약용 선생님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렇게 공부를 좀 해보고, 어, 거기도 보면 이제 이 다산께서도 논어 아주, 논어 그 이 고금주라고 해서 논어를 아주 해박하게 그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
아. 어. 네. 네.
어, 그래서 어, 그런 것도 좀 많이 보고, 그다음에 실제 그 다산에 관련해서 이제 뭐 이 배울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쪽 조금 좀 공부 좀 해보고, 좀 이제 뭐, 어, 좀 이제 폭을 좀 넓혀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동안 이제 논어를 이제 그동안 한 십 년 넘게 하셨는데, 아, 이제 논어의 그런 공자님의 가르침을 가장 잘 실천하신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또 공부를 또 새로 시작하셔서 이쪽도 교육 시장을 <laughs> 강연계를 또 <laughs> 아, 좋은 거죠. 예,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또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예, 더 또, 야, 어, 앞으로 뭐 엄청나게 많은 교육 그런 기관이라든지 회사, 학교에서 많이 좀 이게 초청을 모실 것 같은데요.
아,
어, 바빠지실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예, 제 토크쇼 또 보시는 분들이 퀄리티가 또 높으신 분들이라 이 또 방송 보시고 많이 또 이렇게 좀 다니시고 하시면 또 저도 밥도 사주시고.
네. 아,
<laughs> 야, 오늘 정말 너무 하여튼 좋은 내용. 이야, 여러분들 오늘 책 한 다섯 권은 본, 본 느낌 받으셨을 겁니다. 그죠? 예, 저는 그런 느낌 좀 받았거든요. 예, 하여튼 앞으로도 하여튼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 정말 대한민국 인문학에 특히 이제 이 논어 공자학의 대가이신 네, 우리 최종엽 작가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 예, 자유롭게 좀 예, 해주시죠.
네, 오늘 제가 그 여러 가지 이제 이 논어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게, 예, 저는 이제 그게 논어의 뜻이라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혹여 그, 야, 그건 네 뜻이지라고 말씀하실 분도 없잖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논어는 되게 다양하니까요. 그리고 한문의 해석은 다양하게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여튼간 이제 조금이라도 한두 가지라도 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포인트를 여기서 잡아낼 수 있다라면 굉장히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야, 오늘 하여튼 너무나 하여튼 훌륭하시고 참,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나 존경하는 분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모신 거고 정말 우리 최종엽 강사, 최종엽 작가님, 네, 강사님의 예, 책도 좀 많이 좀 구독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유튜브는 안 하시나요?
네,
아, 유튜브는 안 하셔서 유튜브 채널 나중에 만들면 좀 알려주시면 제가 또 홍보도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대한민국 대표 토크쇼 고혜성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